업종공략 업앤다운, 오늘은 하나금융투자 삼성동금융센터 윤여민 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윤여민 팀장이 꼽은 상승 전망 섹터는 화장품주입니다. 중국 광군제 기대, 소비심리 폭발 예상이라고 코멘트해 주셨네요. 자, 중국의 광군제, 원래는 이제 십일월 십일일인데 올해부터는 좀 또 특이하게 일, 이 부로 나눠서 이렇게 진행한다고 들었어요.
예, 일단은 중국의 이제 광군제가 사실은 이제 좀 조용하게 진행이 됐죠.
네.
뭐 미국 대선이 워낙 좀 뜨겁다 보니까.
음. 네.
하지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광군제 관련돼서 이제 코로나십구로 좀 억눌렸던 소비 심리가 분명히 폭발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올해부터는 좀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십일월 십일일에 메인 이벤트가 있는데요. 일단 이미 지난 어, 일 일부터 삼 일까지 일 부가 좀 진행이 됐고요. 십일 일부터 사 일간 지금 이제 메인 이벤트가 좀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이제 관군제를 상당히 이번에 좀 크게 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 역대 최대인 이십오만 브랜드가, 이십오만 개 브랜드가 좀 참여를 하고 있고요. 팔억 명의 지금 쇼핑이 지금 운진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데 일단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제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좀 활발하게 진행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관군제 매출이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 소비에 좀 바로미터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처음에 이제 이천구 년에 시작했을 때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십사억 정도 됐었는데 매출이 지금 이천십육 년에는 이제 이십 조를 좀 돌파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삼십육 조를 돌파했고 작년에 이제 사십오 조를 돌파를 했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매출이 좀 늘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부분이 올해도 좀 계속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언택트 소비 관련돼서도 상당히 지금 열기가 뜨겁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좀 온라인으로 먼저 좀 개장을 했었어요. 관련돼서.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화장품 어떤 종목들이 상당히 큰 매출을 올렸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 이제 엘지생활건강 같은 경우 좀 상당히 좀 어, 확실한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더 히스토리 오브 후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이십일 일 날 일 차 예약 판매 시작 이 분 만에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백칠십억 정도의 이제 매출을 올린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 화장품주가 상당히 좀 매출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제 광군제 관련돼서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좀 화장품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오늘 좀 중국 소비주, 특히 이제 화장품 섹터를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십일월 십일일이 이제, 어, 광군제의 메인 이벤트 날인데요. 바로 내일 모레군요. 내일 모레 있는 날이고, 이 중국 광군제의 그, 어, 매출 규모가, 어, 초반에는 팔십사억이었다가 이제는 우리 돈으로 사십오조 원이 넘는 그런 규모로 성장했다는 점 정말 놀랍지 않을 수가 없고요. 여기서 또 우리나라 화장품 업체들이 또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이런 점들도 눈여겨서 살펴보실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해야 할 섹터는 또 어떤 업종인지 지금 바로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윤여민 팀장이 꼽은 피해야 할 섹터는 남북 경협주입니다. 바이든, 북에 대한 강경 입장 고수라는 코멘트 해주셨군요. 자, 이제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앞으로 이제 또, 어, 대북 정책을 어떻게 펼쳐나갈지도 관건인데 일단은 강경, 강경한 입장을 고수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이군요.
어, 일단은 이제 투표 결과 좀 초반에는 이제 트럼프가 좀 앞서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남북경협주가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하지만 이제 바이든이 점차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대세를 역전을 하고 이제 당선이 되면서 사실 남북경협주가 조금은 초반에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좀 예상을 해보고 있는데, 일단 바이든과 트럼프의 티비 토론에서 봤을 때 바이든은 이제 북한에 대해서 상당히 좀, 어, 센 발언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뭐 대-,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제 북한에 좀 정당성을 부여했다, 핵을 가질 수 있는 정당성을 부여했다라고 좀 얘기를 했고요.
음.
김정은 위원장을 좀 깡패로 지칭을 하는 등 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좀 발언이 높은, 수위의 발언이 높은 발언을 좀 많이 했습니다. 여기에 또 이제 북한의 핵 개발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좀 비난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초반에는 좀 남북경협주가 좀 힘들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사실 뭐 남북경협주 같은 경우 좀 최근에 좀 롤러코스터를 좀 많이 탔습니다. 이제 뭐 리조트 개발 업체인 아난티가 좀 대표적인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대북 철도, 철도 관련주, 그 다음에 이제 개성공단 관련주들이 이제 뭐 개표 초반에는 좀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한번 그 상승분을 좀 반납을 하는 등 좀 계속해서 롤러코스터를 좀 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뭐 바이든 이제 대통령이 되고 이제 당선인이 대통령이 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남 북한에 대한 어떻게 제, 제, 어, 좀 어떻게 보면 북한에 대해서 사실은 좀 어느 정도 접촉을 했을 때는 좀 현재 상황보다는 좀 부드럽게 좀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 좀 강경한 입장을 좀 고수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초반에는 좀 악재가 좀 예상이 된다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민주당 같은 경우는 좀 치밀하게 북핵에 대해서 좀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좀 좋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지만, 좀 초반에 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남북경협주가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늘 좀 섹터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두 후보에 대한 여러 가지 비교 분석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 보면은 일단은 바이든이 그래도 트럼프보다는 조금 외교적인 부분에서 좀 더 부드러운 기조로 갈 것이다라는 예상이 많았지만 어, 북한에 대해서만은 대북 정책과 관련해서만은 어, 강경한 입장을 계속해서 보여왔다는 점, 이런 점들을 봤을 때 남북 경협주의 또 움직임도 어, 관련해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공략 종목 살펴볼 텐데요. 어떤 종목 갖고 오셨습니까?
어, 화장품 섹터에서 좀 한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뭐 잇츠한불이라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제 화장품 섹터는 이제 사실 이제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좀 사실 있었던 것이 사실이었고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 왕이 이제 외교부장이 이제 뭐 다음 달에 이제 뭐 한국을 올 것이다라는 뭐 계속 뭐 이런 뉴스라든지 시진핑 뉴스가 나온다라는 뉴스가 계속 나오면서 사실은 이제 구월 달부터 좀 들썩였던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관군제가 좀 시작을 하면서 좀 화장품 섹터가 좀 어떻게 보면 시장의 조정과는 약간은 좀 무관하게 좀 저점을 올려가면서 좀 상승하는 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최근에 화장품 섹터에서 대장주라고 불렸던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증시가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좀 어떻게 보면 주가가 조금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좋은 환경도 있지만 자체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온라인 부분 역량을 좀 강화하기 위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에 따라서 뭐 다른 기업과의 제휴를 한다던가 어떤 엠앤에이를 통해서 지금 상당히 좀 여러 가지 활로를 좀 모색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데, 일단 뭐 사실 현금성, 어, 현금성 자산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서 상당히 좀 어, 긍정적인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실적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좀 힘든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이런 관군제를 통해서 좀 turnaround가 좀 예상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시월부터 좀 계속해서 꾸준히 매집이 좀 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사실 최근에 좀 많이 조정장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저점을 높여가면서 좀 우상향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번 주 같은 경우 관군제의 좀 모멘텀을 받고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장의 조정이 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직까지 미국 대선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좀 손절가랑 목표가를 좀 짧게 제시를 해드리겠는데요. 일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좀 삼만 오천 원으로, 그리고 손절가는 이만 팔천 원으로 대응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한령 해제 기대감, 거기다가 이번 주 광군제 이슈까지 어, 잇츠한불을 어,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어, 의견이었고요. 자, 상승 기대 업종으로는 중국 소비주 중에 화장품 섹터, 그리고 하락 예상 업종으로는 남북경협 관련주 꼽아주셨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린 투자 정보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윤여민 팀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